할렐루야. 오늘 보혈 능력 기도원 이전 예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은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. 하늘나라의 확장입니다. 그래서 이 교회와 기도원이 세워진 줄 믿습니다. 그럼 우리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함께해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 힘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 위해서 더 간절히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줄 믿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걸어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사랑과 섬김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. 이 섬김은 바로 낮아짐인 것입니다. 내가 죽어지는 것입니다. 대신 성령님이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서 영혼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고 그 상처를 삼해주고 회복시켜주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세워주는 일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지 않고서는 이 사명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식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음성을 주셨습니다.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종이다. 우리는 다 하나님의 종입니다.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고 우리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께 맡기고 의탁하며 우리는 종된 삶을 살기 위해서 더욱더 낮아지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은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되는데 우리 믿음 안에서 서로 물고 뜯고 죽이고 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정말 낮, 낮고 적은 것을 더 섬기고 하나님 사랑으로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뜻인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이곳 보혈 능력 기도원이 정말 이름 그대로 예수님의 보혈로 능력으로 기도하며 영혼을 세우는 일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 장소가 될 줄 믿습니다.
우리 이교 목사님, 이사람 목사님 정말 하나가 되어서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양보하고 섬겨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교회를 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워져가는 귀한 제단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더 이곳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 협력해주는 그런 주님 안에서의 서로 관계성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. 할렐루야.